와우, 잠잘 진짜 크다. 하하하. 우와. <laughs> 더러운 잠잘 똥 좀 봐. 진짜 더러워. <laughs> 와, 존나 웃겨. 와. 근, 근데 보통 잠자리들은 조금 크거나 작거나 이런데, 이런 잠자리들 진짜 커, 이거. 진짜 커. 오, 씨발. 와, 진짜 크다. 아니, 내가 학교 와서 들어보니까 갑자기 얘가 잠자리가 씨발 존나 파닥거려가지고 씨발 존나 깜짝 놀란 거야, 병신아. 씨발. 에이, 잠자리 넌, 넌 이거는, 이거나 쳐드셔, 새끼야. 에이, 새끼야. 이거나 쳐드지. 이걸 학교야, 씨발. 이게 학교야, 씨발. 존나. 이게, 이게 어디서 잠, 잠자리 주제에 날개 파닥거려, 씨발, 새끼야. 응? 너 이거 영상 찍고 있는 거 너 모르지? 이 잠자리 새끼야. 응? 하긴 네, 인, 네 인생도 참 망치는구나. 하하하하. 니, 아, 씨발. 그만 깜놀 하라고, 씨발. 니 죽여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어, 씨발 새끼야. 어? 아, 그리고 니가 나 존나 저 놀래켜가지고 내가 존나 그 미친 놀랬다. 이만 원 안녕하고 이거나 쳐드셈. <laughs> 여러분, 제가 이 잠자리를 찍고 있답니다. 아, 이거 누가 잡았냐고요? 이건 저희 엄마 회사에서 잡은, 잡았더래요. 근데 저희 엄마 회사에서 잠자리가 이 똑같은 잠자리가 두 마리 있었는데 힘이 너무 세서 한 마리 놓쳤고 한 마리는 잡았다래요. 근데 제가 집에 제가 학교에 와서 집에 들어와 보니까 이놈이 잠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큰 이게 처음 본 큰 잠자, 잠자리를 이 영상을 찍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잠자리 영상을 찍게 됩니다. <laughs> 후후후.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죠. <laughs> 잠자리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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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잠자리 영상이었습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영상에서 어, 어, 제가 이렇게 fuck you 한 건, 한 거는요, 여러분한테 한 건 아니고요. 이 fuck you는 이 잠자리 녀석한테 한 거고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fuck you 했다고 여러분한테 fuck you 한 건 아니고요. 이 잠자리 새끼한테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댓글로 왜, 왜 저희한테 욕을, 왜 욕을 하세요? 이런 댓글이 달리면 진짜로 신고합니다. 아셨죠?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fuck you는 여러분한테 한 거 아닙니다. 이 잠자리 녀석한테 한 거요. 아시겠죠? 이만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야, 잠자 새끼야. 너도 한마디 해. 응? 너도, 너도, 너도 구독자 여러분한테 한마디 하라고. 알겠어, 이놈아. 아, 알았어. 안녕. 야, 야, 잠자 새끼야. 구독자한테 똑바로 안 하냐? 이 처마 새끼야, 씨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대왕전현이에요.
저는, 저는 사람들한테 왜 잡히고요. 전 너무 불쌍한 인생이에요. 후후후. 저 다 불쌍하죠? 부, 불쌍해 뭐가 불쌍해. 네가 잡히니 더 신기하구만 씨발. 응. 구독 많이 해주세요. 바이바이. 그럼 이만 잠자리와 저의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안녕.